업체에 또 맡겨야 하는 입장이었고 금전적으로도 너무 큰 손해를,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시련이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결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와이프가 갑자기 아랫배가 아프다고 하길래 저는 그저 복통인가 보고 하고 약을 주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며칠을 약을 먹어도 너무 아파하길래 이건 아니다 싶다 싶어서 그날 밤 대학병원 응급실로 급하게 데리고 왔습니다. 씨티 촬영 결과 한쪽 난관이 꼬이고 괴사해버리는 바람에 지금 당장 수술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결혼식을 육 일 앞두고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웨딩 업체는 부도나고 다른 웨딩 업체를 알아보려 정신없는 상황에 금전적으로 큰 손해를 보고 속이 상할 대로 상한 상태에서 이제 와이프까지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에 몰린 것입니다. 어쨌든 수술은 해야 했습니다. 수술을 마친 뒤에 의사 선생님께서는 결혼식까지 회복은 무리니까 결혼식을 취소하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일본에서 가족이며 손님들이 비행기를 타고 오기로 되어 있었고 이미 청첩장은 육백 명에게 나가 있는 상태였고 부도난 웨딩 업체 손해를 감안하여 또다시 돈을 들여 다른 웨딩 업체까지 선정했는데 더구나 결혼식이 끝나면 신혼여행을 가기로 다 예약까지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환자에게는 모든 것이 무리라고 환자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외국인의 신분으로 한국에 오는 아내는 보험이 없던 터라 일반 환자의 세 배의 병원비가 나온 상태였습니다. 그때 와이프가 얼마나 병실에서 많이 울었는지 마음으로는 저도 속상하고 안타깝고 화가 나면서도 이제 막 수술을 끝낸 와이프 앞에서 담담해야 했습니다. 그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해결해 주실 것을 기대하는 것 외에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참 놀라웠습니다. 입원했던 와이프가 선생님도 깜짝 놀랄 정도로 회복 속도가 빨랐던 것입니다. 저와 아내는 결혼식은 꼭 해야 한다고 의사 선생님을 겨우 설득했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결정하셨습니다. 그럼 결혼식만 마치고 다시 입원해라. 결국 수술 실밥도 안 풀고 압박복대를 차고 웨딩드레스를 입고 당일 결혼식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감당해야 할 일이 찾아왔습니다. 결혼식을 잘 치르고 결국 신혼여행은 가지 못했지만 와이프 기분 전환도 해줄 겸 저는 여행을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내에게 강원도의 설악산의 경치를 보여주고 싶어 낙산에서 가장 좋은 호텔을 예약하고 일주일 뒤에 여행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여행 가기 삼 일 전부터 강원도 일대에 큰 산불이 났다는 보도가 나기 시작했어요. 곧 진화되겠지 했는데 다음 날도 화재가 바람을 타고 점점 설악 일대를 태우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루 전에 뉴스 아래 자막에는 천년의 낙산사가 산불로 소실되고 낙산비치가 긴급 대피하고 있다는 자막이 나왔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얼른 낙산비치 호텔에 전화를 걸어 여행을 취소했습니다.
두 달 뒤에는 유학업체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 부부가 입학 예정되어 있던 미국의 어학원이 부도가 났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미 비행기표도 다 사놓고 비자까지 다 받은 상태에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몇 달을 준비하고 끝내놓은 일이 한순간에 무너져 다시 시작해야 하는 상황이 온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이 불과 오 개월 동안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지난 일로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이제 결혼을 하고 처음 출발을 내려붙는 어린 신랑과 신부에게는 얼마나 힘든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남들은 다 평범하게 시작하는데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지 제 처지에 낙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찾아오면 찾아올수록 저와 아내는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더 하나님께 매달렸던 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저는 내 삶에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절실히 느꼈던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되돌아보니 그때 그 순간이 내게 가장 힘든 그 시간이 하나님과 가장 가까웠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눈앞에 벌어지는 환경이 점점 어려워질 때마다 또 내가 헤치고 나가야 할 고난들이 또 다가올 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만 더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을 천천히 풀어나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 이제 미국에 들어와 힘든 유학생활을 버틸 수 있는 제 믿음의 근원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와 아내는 지금도 어려울 때마다 그때 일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해결하실 거라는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깊은 절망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왜 저에게만, 왜 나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깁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렇게 묻기 전에 하나님이 당신을 특별히 사랑하기에 라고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석을 재련하듯이 우리를 재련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버린 돌처럼 볼품없는 것을 취해서 아름답게 하시고자 우리를 재련 중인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신해서가 아니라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만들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분량이 찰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연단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모든 도움이 끊긴 광야에서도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연단은 계속되었습니다.
사울의 계속되는 죽음의 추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지만 여전히 그의 한쪽 마음에는 세상을 의지하려는 마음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는 사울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 적국인 블레셋으로 망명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광야에서 그를 따르게 된 육백 명의 부하와 함께 블레셋의 아기스 왕에게 투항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광야로 내보내셨는데 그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 고난을 회피하려 한 것입니다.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블레셋으로 망명하는 길뿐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가 살아날 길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라 블레셋이라고 결정한 것입니다. 고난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인간의 눈으로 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간적인 판단을 지적하시고자 선지자 갓을 통하여 다시 유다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블레셋 남기를 결정합니다. 그의 인간적인 판단 때문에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또 다른 위기가 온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을 인간적으로 판단하고 해결하려고 할 때 우리는 또 다른 고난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 침략전쟁을 일으키려고 아기스 왕이 다윗의 참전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이스라엘의 적군으로 참전한다면 이것은 명분도 서지 않고 지금의 안위를 위해 참전한다면 진짜 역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개입하셔서 다윗을 구해주십니다. 아기스 왕의 방백들이 다윗의 배반 가능성을 들어 그를 죽이려고 하자 다윗이 블레셋을 도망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의 세상적인 인간의 방법까지 모두 숲으로 돌아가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에 다윗은 하나님을 더 크게 의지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앙은 이제 하나님께 묻고 그분께 의지하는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광야에서 십 년 동안 철저하게 연단시키십니다. 그의 연단을 어떻게 마무리하셨습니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이 전사함으로 다윗을 유다로 다시 돌아오게 만드셨습니다. 유다를 떠나기 십 년 전과 달리 하나님의 혹독한 시련과 고난의 연단을 통하여 다윗은 하나님을 가장 신뢰하는 것만이 그가 사는 길임을 깨닫고 돌아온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시편 십팔 편은 십 년의 연단 끝에 하나님을 만난 다윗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어떤 분이신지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재위 기간 동안 어떠한 시련이 와도 하나님을 붙들고 끝까지 의지하는 왕으로 동시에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아끼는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좋던 싫던 어려움과 난관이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어느 때는 우리의 힘으로 풀어갈 수 없는 이 문제라는 것에 봉착해 주저앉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어려움이 왔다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을 때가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만큼 하나님과 가장 가까울 수 있는 시간이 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은혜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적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이것을 가르치시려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 속으로 몰아넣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제 아들 엘리야와 줄곧 목욕을 같이 합니다. 언젠가 엘리야가 한 번은 몸이 간지러운지 등허리를 막 긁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때를 좀 밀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뜨거운 물을 욕조에 받아놓고 엘리야를 담그려는 순간 엘리야가 뜨거운 물에 절대 안 들어가겠다고 저와 실랑이를 벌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엘리야에게 엘리야, 뜨거운 물에 들어가야 몸을 오래 담그고 있어야지만 때가 잘 불려서 나오는 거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뜨거운 것을 싫어하는 녀석은 절대 안 들어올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충 찬물로 씻고 나면 때가 안 나서 너 또 다시 긁을 거야. 그렇게 아무리 말해도 음, 실랑이만 더 길어지는 것뿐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엘리야를 번쩍 들어서 뜨거운 물에 담가놓고 몸을 불리게 만들었습니다. 천천히 뜨거운 물에 몸을 불리고 팔을 미는 순간 때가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엘리야에게 다시 한번 봤지, 때가 잘 나오려면 이렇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고 기다려야 해. 그렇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사소한 우리의 일상에 들 수 있지만 어쩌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이러한 작은 실랑이가 수차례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더러운 때를 벗겨주시고자 뜨거운 탕에 넣으시려는 하나님. 그러나 그 뜨거운 것이라서 안 들어가겠다고 발버둥 치는 우리. 그러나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일들이 악한 것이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분이 우리를 위해 악한 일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는 방법은 때때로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연단은 전적으로 우리 자신을 위한 은혜의 계획입니다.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런 욥의 고백은 곧 하나님의 계획을 대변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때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알게 하시고자, 우리의 믿음을 더욱 반석 위에 세우시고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에 넣으시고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그 연단의 끝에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만남은 어떠한 것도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만남을 경험한 제가 힘든 유학생활을 버틸 수 있는 것처럼 그 만남은 어떤 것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는 고난당한 것으로 인해 주님의 율례를 배웠으니 내게 오히려 유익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 순간 어려움이 올 때마다 연단의 끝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십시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연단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준다는 것입니다. 항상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